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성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유다인들의 파스카 축제가 가까워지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 그리고 성전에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자들과 환전꾼들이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끈으로 채찍을 만드시어 양과 소와 함께 그들을 모두 성전에서 쫓아내셨다. 또 환전상들의 돈을 쏟아버리시고 탁자들을 엎어버리셨다. 비둘기를 파는 자들에게는 이것들을 여기에서 치우라. 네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하고 이르셨다. 그러자 제자들은 당신 집에 대한 열정이 저를 집어삼킬 것입니다 라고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생각났다. 그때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당신이 이런 일을 해도 된다는 무슨 표징을 보여줄 수 있소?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 유다인들이 말하였다. 이 성전을 46해나 걸려 지었는데 당신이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는 말이요? 그러나 그분께서 성전이라고 하신 것은 당신 몸을 두고 하신 말씀이었다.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서 되살아나신 뒤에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그분께서 이루신 말씀을 믿게 되었다. 파스카 축제 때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는 동안 많은 사람이 그분께서 일으키신 표징들을 보고 그분의 이름을 믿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신뢰하지 않으셨다. 그분께서 모든 사람을 다 알고 계셨기 때문이다. 그분께는 사람에 관해 누가 증언해 드릴 필요가 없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사람 속에 들어있는 것까지 알고 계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오늘은 사순 제 3주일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은 성전 정화 사건을 다뤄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과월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가 바로 그곳 성전의 모습을 보시고 분노하셨죠. 성전이 그야말로 온갖 장사치들의 그 더러운 뒷거래와 또 속고 속이는 속임수와 그 사기로 가득 찬 강도의 소굴로 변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전은 더 이상 기도하는 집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눈에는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제례 행위들이 가식적이었고 거짓된 경건처럼 보여졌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성전의 모습을 역겨워하셨죠. 그래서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치의 소굴로 만들지 말하시면서 판을 엎고 쓸어버리셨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성전 정화 사건을 단순한 건물로서의 성전 정화만으로 보지 말고 영적인 의미에서의 성전 정화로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사순 시기를 보내고 있는 우리들한테는 아직도 정화되지 못한 내 성전을 깨끗이 정화시켜내야 될 그런 중요한 숙제가 남아있기 때문이죠. 물론 건물로서의 성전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현존을 가시적으로 뵙는 그런 장소죠. 우리는 바로 이곳 성전에서 왕의 형상 안에 실체 변화하시고 또 실제 현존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몸인 이 성체가 모셔지게 되고 예수님은 그 성체 속에 참으로 현존해 계십니다. 때문에 지상에서 하나님의 현존을 만날 수 있는 가장 거룩한 지성소가 바로 이곳 성전이죠. 성체가 모셔져 있는 이곳 성전에 지금 무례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성전에서 잡담을 일삼는 것은 예사고 지금 성전 내에서 스마트폰을 보고 있고 다리를 꼬고 앉고 난하고 유염한 옷차림을 한다든지 혹은 또 추리닝에 슬리퍼를 끌고 오는 그런 경우들도 있죠. 이게 지금 성전 안에서의 우리들이 보여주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가 이만큼이나 파괴된 이유도 성전 안에서의 거룩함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거룩함이 사라지니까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도 없어지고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도 아예 느끼지를 못하는 겁니다. 예전에는 성전에서 경건한 기도 소리 외에는 일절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발자국 소리도 내지를 않았고 헛기침 소리도 잘 들을 수가 없었어요. 그만큼 성전은 하나님께서 현존해 계신 곳이기 때문에 두려움과 거룩함을 지니고 대침묵을 지키면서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갖추었습니다. 그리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또 여성들은 정숙함의 표시로 미사포를 써야만 했고 또 남성들은 쓰고 있던 모자를 벗어야만 했죠. 지금은 미사포가 의무 규정에서 완화가 되어서 자유롭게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 미사포를 쓰는 신자들이 급격하게 줄어들었죠. 우리 교회의 아름다운 전통 하나가 사라져버리는 그런 모습들이 사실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고교 시절에는 영성체를 위해서 공심제를 하루 전날 밤부터 지켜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경건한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합당한 성체 배령을 위해서 물도 못 마시게 했고 침도 못 삼키게 했습니다. 그 때문에 애들은 자다가 입에 고인 그 침을 뱉느라 밤잠을 설치기까지 했습니다. 이런 전통들이 다 전설처럼 지금은 사라져버렸습니다. 지금은 최소한 미사 1시간 전에는 공복제, 즉 공심제를 지키도록 법으로 규정을 하고 있는데도 이 공심제가 무색해질 만큼 다 깨져버리고 있죠. 저희 본당 카페에서는 지금 미사 전에도 우리 신자들이 와서 커피와 음료를 마신 다음에 미사에 참여하는 그런 신자들도 부지기수로 많습니다. 미사 전의 모습을 한번 가만히 보십시오. 조용히 침묵 속에서 기도하는 신자들이 과연 몇이나 있는지를 한번 꼽아보십시오. 정말로 눈 감고 기도하는 사람은 드물고 대다수가 주보절을 읽거나 옆 사람과 소곤거리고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핸드폰을 보고 앉은 사람들이 대다수고 카톡을 하면서 낄낄댄다든지 심지어는 유튜브를 켜놓고 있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이게 지금 거룩한 성전에서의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현존을 두려움 속에서 마땅히 느껴야 되는데도 지금 이 두려움과 외경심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이런 분들이 과연 합당하게 성체대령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성체대전에서의 무례만 무례가 아닙니다. 지금 이 외적 성전보다도 우리의 내적 성전에서는 지금 더 큰 무례와 모독이 자행이 되고 있어요. 몇 년 전에 한국 천주교회 내에서는 경악할 만큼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죠. 워마드라는 단체의 회원 하나가 성체를 불에 태워서 훼손시킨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한국 천주교에서는 공식적인 입장을 내면서 대단히 우려스러운 표명을 했고 우리 신자들도 경악하며 큰 충격에 휩싸였죠. 성체가 불에 꼬실려져서 불태워진 것 대단히 마음 아프고 정말 있어서는 안 될 독성입니다. 하지만 이런 것만이 성체 모독이 아니에요. 이런 것만 불경이고 독성이 아닙니다. 어쩌면 성체를 불질러서 훼손시킨 것보다도 훨씬 더 지독한 독성은 성체를 거룩한 감시로 모시지 않고 바로 더럽고 불결한 곳에다가, 즉 죄로 더럽혀지고 악으로 오염된 곳에 바로 성체를 모시는 행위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저 감실 속에 현존해 계신다면은 나라의 성체 배령을 하고 있는 우리 몸은 얼마나 더한 그런 거룩한 감실이겠고, 성체를 모셔놓은 성합 중에 이보다도 더 살아있는 그런 성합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하느님께서 가장 강력하게 현존해 계신 곳이 지금 내적 성전인 우리들의 몸인 겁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곳 외적 성전에서 질러지는 무례함보다도 우리의 내적 성전에서 질러지는 그 무례함을 더 마음 아파하십니다. 얼마나 많은 독성과 모독이 지금 우리의 내적 성전 안에서 자행되고 있는지 모릅니다. 오늘날은 성체를 더럽히고 모독하는 이 모령 성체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그 도를 넘었습니다. 대제 중에 있으면서도 고해성사도 보지 않고 그 성체를 영하고 있는 이 모령 성체야말로 하느님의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하는 그런 모독 행위가 되는 거죠. 우리는 기껏 한 개의 성체가 훼손되어진 그런 성체의 외적 훼손에는 호들갑을 떨면서도 수천 수만 개의 성체가 매일 훼손당하고 있는 것은 마음 아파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체를 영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지금 저질러지고 있는 이 모독과 독성이 훨씬 더 심각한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해왔던 성체 배령이 성체를 훼손시킨 행위가 아니라고 과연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우리 중에 몇이나 있겠습니까? 사제의 축성에 의해서 성변화되어서 그 작은 제병 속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실제로 현존해 계신다는 사실을 정말 굳은 믿음 속에서 받아들이지 못하고 조금이라도 의심하면서 그렇게 성체를 영하고 있다면은 이보다 심각한 성체 훼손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성체 안에 실제로 현존해 계시는데도 그것을 믿음 속에 굳게 받아들이지 않는 이들이 지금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한 연구소에서 가톨릭 신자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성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실제로 현존해 계신다는 사실을 믿는가라는 그런 질문에 믿는다고 대답한 사람들이 전체 대상자 중에 3분의 1도 안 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상징적인 행위에 불과할 뿐이라는 답이 3분의 1을 넘어서 차지를 했습니다. 성체 배령을 하면서 제병의 형상 속에 숨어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 눈에 안 보인다고 믿으려고 하지 않는다면 이보다 더한 독성이 그 모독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성체를 영했습니까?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우리 영혼의 성합 속에는 지금 얼마나 많은 성체가 모셔져 있겠습니까? 아마 저기 감실 속에 모셔져 있는 성체보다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성체들이 우리의 내적 감실 속에 모셔져 있을 겁니다. 때문에 이 세상에서 우리보다도 더 많이 성체를 모시고 있는 감실은 없는 겁니다. 우리는 살아 움직이는 감실이고 성합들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성합과 감실은 지금 어떻습니까? 저기 저 성합과 감실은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금으로 입혀놓았는데 우리의 성합과 감실은 과연 무엇으로 꾸며져 있습니까? 예수님을 모신 만큼 그만큼 깨끗하고 정결한 황금 이상으로 지금 그분의 처소를 마련해 놓고 있는지를 성찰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의 성합은 다들 죄로 더럽혀져 있고 지금 우리의 감실은 온갖 때로, 세속적인 때로 때타 있습니다. 주님을 모실 수 없을 정도로 죄로 더럽혀져 있고 악으로 파괴되어 있는 거예요. 주일을 고라거나 대제 상태에서도 고해성사도 받지 않고 성체 행렬에 줄을 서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령한 성체를 받아 영하는 사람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무례도 이런 무례가 없고 독성도 이런 독성이 없는 겁니다. 그거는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모독하는 행위고 성체를 훼손시키는 범죄와 다를 바가 없는 겁니다. 그런 영성체는 영혼에 어떤 선의도 주지 못하고 오히려 하느님의 진노를 불러오게 됩니다. 그래서 바오로 사도께서도 뭐라고 하셨습니까? 주님의 몸을 분별 없이 먹고 마시는 자는 자신에 대한 심판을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곧 모령성체는 멸망이라는 소리입니다. 지금 모령성체로 인해서 영혼의 구령은커녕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 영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제 더 이상 죄악으로 성체를 모독하면서 자기 감실을 스스로 파괴시키는 그런 행위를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고해성사 없이 성체 배령을 하고 있다면 더 이상의 독성죄를 여기서 멈추십시오. 우리가 독성을 저지를 때마다 예수님은 대단히 슬퍼하시고 마음 아파하실 겁니다. 성모님께서는 체나클로 다락방 메시지에서 일찍이 성체 모독이 저질러지고 있는 오늘날의 세태를 이렇게 개탄하셨습니다. 성체 안에 참으로 계시는 예수님의 현존을 더 이상 믿지 않는 자들과 중죄 상태에 있으면서도 고해성사를 받지 않고 영성체를 하는 자들에 의해 얼마나 많은 독성죄가 저질러지는지 모른다. 모령성체가 자행되기 때문에 교회는 온갖 상처투성이다. 지금만큼 합당치 못하게 영성체를 함부로 하는 사람들이 많은 시대는 일찍이 없었다.
그러시면서 어머니다운 호소로 제발 멈추어다오 이렇게 눈물로 간청하셨습니다. 그리고 사제들에게도 요청하시기를 신자들에게 분명히 일러주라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합당한 준비를 갖추어 예수 성체에 다가오도록 도와주어라. 이를 위해 너희는 신자들에게 죄의식을 길러주고 그들이 은총 상태에서 영성체를 하러 나가도록 권고하고 고해성사를 자주 받도록 가르쳐야 한다. 대죄 중에 있는 사람은 성체를 받아 모시기 전에 반드시 고해성사를 받아야만 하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면서 왜 우셨겠습니까? 예루살렘의 멸망 때문에 우신 거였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내적 성전을 파괴시키는 그런 모습을 바라보시면서도 우실 겁니다. 우시는 까닭은 우리가 행하는 모령성체가 영혼의 멸망을 불러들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제발 더 이상의 독성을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바티마 성모님께서 이 지상에서 마지막 발현하셨던 1917년 10월 13일 우리 지상에 남겼던 마지막 말씀은 이제 더 이상 하느님의 마음을 상해드려서는 안 된다. 그분은 이미 너무나 많은 상처를 입으셨단다. 이 말씀을 남기시고 슬픈 표정을 지으시며 떠나가셨습니다. 이제 더 이상 하느님의 마음을 상해드려서는 안 된다. 그분은 이미 너무나 많은 상처를 입으셨단다. 제발 제 강론을 듣는 여러분들만이라도 이제부터는 하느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리는 이 모령성체를 중단하시고 정말 올바른 속죄와 눈물의 회개로 영적 준비를 갖추는 그런 성체배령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결한 감실 속에 정말 그분을 모셔드릴 수 있는 그런 거룩한 성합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의 내적 성전은 얼마나 정화가 되어 있습니까? 얼마나 깨끗한 심령으로 성체배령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고해성사를 보신 지 한 달이 넘지는 않았습니까? 한 달 동안 씻지 않고 목욕도 하지 않았다면 얼마나 냄새가 나고 역겹고 더럽겠습니까? 아마 똥통보다도 더한 악취가 진동을 하고 있을 겁니다. 바로 그 똥통 속에다가 우리 주님을 모실 작정이십니까?
모독과 독송을 범하면서 주님을 슬프게 하고 눈물을 흘리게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내적 성전부터 깨끗이 정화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46해나 걸려 지어졌던 여러분의 성전을 허물라고 그렇게 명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횟수만큼 물론 46해가 안 된 성전도 있을 거고 그보다도 훨씬 더 오래된 성전도 있을 겁니다. 바로 그런 여러분들의 그 성전들을 다 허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그 성전들을 다 허무시고 다시금 세우시도록 예수님께 기회를 드리도록 하십시오. 이 사순 시기는 바로 자신의 성전을 허물고 예수님의 성전으로 새롭게 세우는 그런 시기인 겁니다. 내 속의 성전이 얼마나 무실산 그런 장사치의 소굴로 변해졌는지를 보시고 정말 고해성사로서 성전 정화를 하셔서 예수님의 성전을 합당히 모시는 그런 거룩한 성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아멘.